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예레미야 칠 장에서 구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칠 장을 보면 거짓 예언에 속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사 절을 보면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고 당부하죠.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설마 이 예루살렘이 무너지게 그냥 두시겠는가 하고 거짓 예언을 일삼는 종교 지도자들의 말에, 종교 지도자들의 말에 속지 말라는 것이죠. 어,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갖 악행과 우상숭배를 일삼으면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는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면서 스스로 위로와 확신을 구하고 있는데 어찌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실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 성전이 있다 할지라도 예루살렘을 허물지 않을 수가 없다는 말씀이죠. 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어, 예루살렘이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십니다. 삼 절을 보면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집을 부지런히 드나들며 부지런히 제사 드릴 줄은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제 이런 백성들을 위해서 그만 기도하라고, 기도하지 말라고 이제는 당부하십니다. 십육 절이 그 내용인데요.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해 기도하도록 파수꾼으로 세운 게 주의 종들인데 그 주의 종에게 백성을 위해서 이제 더 이상 나한테 기도하지 마 이렇게 당부하실 정도가 되면 그 백성은, 그 역사는 더 이상 답이 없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들이 그 인신제사를 하기 위해서 몰렉에게 자식들을 드리기 위해서 제 자식들을 바치기 위해서 힌놈의 골짜기에다가 세워놓은 그 도벳 성전, 도벳 사당, 도벳 사당에 이제 사람을 매장할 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이 죽어나가게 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하십니다. 팔 장은 죄악을 고발하면서 심판을 경고하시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극심하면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셔요. 각처에 남아있는 자들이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을 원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왜 그런 심판을 작정하셨을까요? 어, 사람이 오면 가기도 하고 갔다가 오기도 하는 것이고 앉았다가 일어서기도 하는 것인데 이 백성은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가고 돌아오기를 거절한다는 겁니다. 어, 팔 절 이하에서는 이런 상황을 바로잡아야 할 서기관들마저 함께 타락해버렸다는 거예요. 서기관은 율법 교사를 말합니다. 율법을 바로 가르쳐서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딱 바로 세우도록 부름받은 자들이 율법 교사 서기관들인데 십 절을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들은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욕심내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말하자면 이제 갓 목회를 시작해서 가장 순수할 수 있는 젊은 목회자로부터 이제 목회를 얼마, 얼마 남겨놓지 않아서 남은 목회를 정말 깨끗한 마음으로 올곧게 마무리해야 되는 나이든 목회자에 이르기까지 다 욕심에 치우쳐서 타락해버렸다면 그들을 믿고 따르는 이 땅의 성도들은 어찌해야 되는 건가요? 그 역사가 어찌 파국을 맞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도 이 땅이 그와 같이 됐다면 백성들이 어디 가서 위로받으며 어디서 소망을 찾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바로 그 시대를 보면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을 보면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고 말씀합니다. 은혜로 주셨던 것들을 다 거두어 가겠다, 환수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대가가 이렇게 큰 결과를 낳는 겁니다. 구 장은 백성들로 인해 울다가 지쳐 눈물이 말라버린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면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라고 탄식합니다. 눈물이 다 말라버려서 그냥 머리가 물로 꽉 찼으면 그나마 이제 계속 울면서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눈물이 말라버렸다는 거예요. 울다가 지쳤다는 거예요. 그가 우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백성들이 하나같이 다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서로의 거짓과 악행에 서로가 지칠 정도가 되었다는 거예요. 사 절을 보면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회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거짓에 빠져들어 있다는 거죠. 육 절을 보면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 시대를 보면서 안타까워하시는 말씀을 합니다. 이 두 번째 이유는요, 그 어떤 것으로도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지혜도 용맹도 부함도 자랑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왜냐? 그런 것들이 심판을 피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못 되는 상황까지 왔다는 거예요. 지혜도 안 통하고 용기도 안 통하고 재산도 안 통하고 아무것도 안 통하는 그런 정말 답이 없고 길이 없는 심판에 지금 직면해 있다는 것이죠. 자랑하려면 오직 한 가지를 자랑하라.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 하나님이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이 땅에 행하는 자인 줄을 겸손히 깨닫는 것, 그거 하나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과 똑같이 취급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이제 구 장 끝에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 넘지 말아야 될 선은 절대 넘어서는 안 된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이 많으신 정말 인자가 한이 없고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돌이키지 못할 지경까지 이제 가게 되면 우리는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겸손히 하나님께 귀 기울이며 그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내일 팔월 십일일 수요일은 예레미야 십 장에서 십삼 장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만나고 그 시대를 만나고 또 그 말씀 속에서 우리 시대를 살펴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서 가고 있는 듯한 이 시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땅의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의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일깨워 주셔서 하나님께 속한 자들, 하나님의 말씀에 떨며 자신을 바로 세우는 교회들과 주의 종들과 성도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